사도행전 2024 말씀을 나눕니다. 어린양교회를 섬기는 진희경 목사입니다. 베스도라는 정치 권력과 유대교의 지도자들이라는 종교 권력 앞에서 사도 바울은 왕이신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에 기대어 자신의 편의가 아니라 증인의 소명을 다하는 길을 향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5장 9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에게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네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총독 베스도는 권력을 잡은 지 며칠 되지 않아 자신의 기반을 공고히 하려는 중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을 얻고자 합니다. 바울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충분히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처지를 살피기보다는 이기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바울이 죽을 수도 있음에도 그는 생명보다 자기 권력이 중요한 인물입니다. 질문에는 마음이 비칩니다. 자신의 의도를 이루기 위한 질문은 어떤 면에서는 직설적인 강요나 압력보다 비겁하지요. 바울은 로마 시민으로서 법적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권리를 남용하거나 자기 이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선택은 복음 전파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법적 권리를 가지고 있지만 그 권리가 공공의 선과 신앙적 책임에 부합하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바울이 보여준 모범처럼 우리의 권리는 우리 자신을 위한 방향으로 사용하는지 아니면 공적인 복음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는지 살펴야 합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사회의 다양한 영역에서 우리의 권리를 신중하게 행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정치, 경제, 종교 권력 앞에서 진리를 선포하셨고 십자가를 지기까지 인류를 향한 책임을 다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권리를 내세우게 될 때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심는 것인지 아니면 자기를 방어하거나 증명하기 위한 것인지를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바울이 황제에게 상소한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결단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이 상소를 통해 복음은 로마 제국의 중심부로 들어가게 되며 이방인들에게도 전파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에베소라는 대도시에서 복음의 부흥을 경험한 결과입니다. 당시 에베소는 로마 제국에서 두세 번째의 경제력을 가진 무역의 도시였고, 그 도시에서 바울은 3년간 복음을 전하며 지도자들을 양성하고 주변 도시들로 복음이 확산되어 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두란노 서원 또는 두란노 공방에서 사역하면서 그는 에베소에 큰 문이 열렸다라고 편지에 쓰고 있습니다. 복음의 문이 열린 것이겠지요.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들은 에베소를 중심으로 번져간 부흥으로 파생되어 자라난 교회들입니다. 에베소 교회에 사랑이 흘러넘쳐 세워진 교회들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이런 부흥이 일어날 수 있다면 로마에서도 복음이 확산되고 부흥이 일어날 수 있다고 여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는 감옥에 갇힌 무력한 죄수가 아니라 복음의 불씨를 꺼트리지 않고 로마에 배달해야 하는 복음의 증인, 복음의 사도였습니다. 감옥에서도 소망을 놓지 않은 그의 복음을 향한 헌신, 갈망의 태도를 우리는 이 행간에서 읽을 수 있을까요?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베스도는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 진리를 선택하지 않은 인물이라면 매임받은 죄수였던 바울은 자기의 무고를 증명하기 위해 상소하는 것이 아니라 무력한 수긍이 아니라 영원하신 왕의 소명을 이루기 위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로마에 가는 길을 택합니다. 죄수의 옷을 입은 채로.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할까요? 죄수의 옷을 당장 벗겨줄 수 있는 길을 선택할까요? 아니면 소명을 이루기 위하여 죄수의 옷을 입고 로마에 가게 되는 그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합니다. 영원한 것을 선택하는 사람들 바보가 아니라고 짐 엘리엇 선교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영원한 것을 선택하는 사도행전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에베소에서 부흥을 경험하고 로마에까지 가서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원했던 사도 바울의 갈망, 그것이 오늘 주님의 갈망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 우리에게 그 사랑을 부어주기 원하시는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 그 사랑 앞에, 그 복음 앞에 항복하고 그 사랑을 받아 전하는 자들로, 사도행전의 사람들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유익을 쫓아 우리를 증명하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갈망이 오늘 이 시간에 이루어지는 것, 그것을 사모하며 달려가는 소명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